워밍업으로 일 층부터 한번 가봅시다, 형님들. 자, 이쿠 형님. 자,
쭈빼기.
열었어! 가오 개시 좋아요. 일 층은 정리가 다 된 것 같고요, 일단. 이 층 갑시다. 이 층 정리 끝. 봅시다. 우리 혈원이네. 꼴통 대물! 타이밍 죽였고. 아니, 뭐지? <laughs> 아니, 뭐죠? 죽어야 정상이거든요, 지금? 아니, 다 살아서 도망가네, 이거. 잠수패, <laughs> 잠수패 챘나봐, 형님들. 큰일났다. 아, 생명의 집도 섰어. 꼴통 대물 캐릭이 여기서, 여기서 죽어있네요. 마을 와서 죽었나봐요. <laughs> 어, 탓하시다, 우리 대물 형님께서. <laughs> 그래도, 아이고, 공자여사, 가야지.
쭈빼기.
알았어! 오케이.
쭈, 쭈빼기.
쩔었어!
딸들 꽃달요 짜증 삼십이 님 추천 감사합니다.
요정들 찍겠습니다. 날파리는 치우고, 요정들. 아, 뭐야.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이거. 자, 혼자 있으면 뭐라고요? 형님들, 혼자 있으면. 혼자 있으면 뭐라고요? 아, 까비. 자, 보방 먹었습니다. 자, 쩔었어! 혼자 있으면 뭐라고 형님들?
여지 없지.
좀 더 살게요. 붙기만 해서 도망가죠. 몹이 많아가지고 몹 돌리고 가겠습니다. 찍어! 찍었어! 자, 여기 없지? 날개 펴! 가야돼! 쩔었어! 요정 하나 있다. 아, 정리. 정리 끝.
쭈빼기.
쩔었어. 그 다음. 파임 일격. 아, 포턴! 자, 컨트롤. 이, 피! 생명의 치! 데르! 좋았어! 자, 마타 좀 더 늘리고요. 적들 확인했으니까 풀 도핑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어딨냐? 자, 풀 도핑 하겠습니다. 가자. 들어가자. 애들 많다. 몸 많을 때 쓸어야 된다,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자, 자. 아니야. 아이고, 좋았어. 할까 썼다. 아니야. 시원시원하다. 아이. 찢어! 찢어! 아이고, 여지없지. 가봅시다. 법사부터 쫄게요. 무리였다고요. 가봅시다.
자, 이. 자, 좋았어. 자, 좋았어. 자, 버텨! 자, 좋았어. 나도 윤한방 바꿔 가자. 좋았어. 자, 좋았어. 여기 계속 온다. 아이고, 포탄. 맞아, 맞아. 좋았어.
하트 여친 사랑 하트님 추천 감사합니다.
쩔었어. 킬. 그 다음. 어허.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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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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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법사들. 비격들을 줘요. 비격들을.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자, 비격들을. 자, 가자, 가자, 정리하러 가자. 자, 가자, 가자, 가자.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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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자, 좋았어. 법사 줘요. 자, 가야 돼, 이제. 자, 쩔었어, 넘겨! 좋았어, 앱솔. 그 다음, 화염 일격. 자, 들어가자, 들어가. 아래, 아래. 화염 안 타줘요. 자, 새벽. 새벽, 판테라 지금 빠지고. 좋았어. 자, 포통기사는. 자, 자, 화염 안타. 갑니다. 일단 물약이 없어서 물약 좀 보충하고요. 자, 가자, 가자. 자, 들어가자. 요정부터. 요정부터. 쪼요, 쪼요, 쪼요. 자, 요정부터. 화염 리퍼. 자, 쪼요, 쪼요, 쪼요. 사이.
앵주님 추천 감사합니다.
자, 리퍼 들어갔다. 자, 썰어. 자, 뮨, 뮨 인형이다. 버텨. 찢었어. 찢자. 자, 리퍼 들어가고, 홀, 좋았어. 그 다음, 파이엄 리퍼. 자, 찍어. 찍어. 자, 그 다음, 파이엄 새벽. 갑니다. 자, 세영, 가야지. 좋았어. 그 다음, 썰었어.
리니지 망하기 전에요?
핫다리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열었어. 자, 요정, 그 다음 요정 갑니다. 열었어. 정리 끝! 어떻게 형님들 재밌게 보셨습니까? 아프리카 형님들 추천 즐겨찾기, 유튜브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